예, 촛불혁명의 상징적 인물 가운데 한 명인 윤석열 검찰총장 체제가 어제부터 본격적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앞으로 2년간 각종 범죄 수사 전반을 관장하게 될 텐데 이외에도 검찰개혁, 수사권 조정, 적폐청산 마무리 등 여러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오늘 토크합니다 시간에는 이 문제를 좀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현장에 나가서 윤 총장 체제 검찰에 바라는 시민들의 반응을 들었습니다.
과거에 검찰이 보여줬던 좀 부패된 모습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좀 균형 잡힌 시각으로 좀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치적 중립을 지켜주시고 권력의 편이 아닌 시민의 편에 서서 옛날처럼 막 불미스러운 그런 사건이 없이 그냥 국민의 편에 서서 엄정한 수사를 하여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 문제는 전 검찰개혁위원회 위원이었죠. 김한규 변호사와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많이 왔는데요.
예.
오시는데 혹시 불편하지 않으셨습니까?
비는 이제 왔다 뭐 안 왔다 했는데 날씨가 너무 후덥지근해서요.
네. 예.
아, 이거 뭐 많은 시청자들이 건강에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후텁지근하면은 이 소나기가 오고 그러면은 좀 이런 습한 것이 좀 없어지기도 하는데 이게 언제까지 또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국내 상황도 그렇고 또 검찰의 수사권 조정, 개혁도 그렇고 지금 날씨와 비슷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방금 저희 시청자들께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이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윤석열 검찰총장의 체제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취임사를 했지요. 저희가 받아본 자료는 한 8페이지 정도, 상당히 좀 긴 양이었는데 어떤 그런 부분이 취임사에서 가장 좀 주목이 되셨습니까?
그 역대 검찰총장 취임사 중에서 제가 잘 모르겠는데 8페이지 정도 되는 게 있었습니까?
제 기억에도 아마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대부분이 또 의례적인 내용이고 검찰의 이제 신뢰를 강조하거나 뭐 이 정도 선에서 앞으로 잘해보겠다 이런 좀 취지인데, 그 어저께 윤석열 신임 총장 같은 경우는 눈에 확 들어오는 게 한 두 부분이 눈에 띄는데요.
예. 네. 네. 네.
일단은 헌법이랑 국민 이 부분을 유난히 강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역대 검찰총장 취임사에서 헌법이 이렇게 강조된 적이 있었는지도 좀 궁금하고요.
네.
뭐 헌법 1조 나와 있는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렇죠?
예.
여태까지 근데 사실은 검찰이 국민들한테 굉장히 좀 많은 불신을 산 것은 이런 부분을 좀 간과한 거 아니냐라는 그 윤 신임 총장의 어떤 속내가 좀 드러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윤 총장이 취임사에서 우선적으로 중시해야 하는 가치는 바로 공정한 경쟁 질서의 확립이다. 공정한 경쟁이야말로 우리 헌법의 핵심 가치인 자유평등을 조화시키는 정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행간을 보면 시장 질서 교란 파괴 행위하고 갑질 등 이런 것에 좀 강력하게 처벌을 하겠다. 이렇게 강조한 취지로 이해가 되는데 여기에는 대기업만 포함되는 것이 아니겠죠? 사회적 전반으로 말하는 것이겠죠?
네, 저는 어저께 그 부분에 대해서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특히 이제 공정한 경쟁 질서 이 부분은 뭐 비단 뭐 대기업이 뭐 중소기업이라든가 아니면 소비자라든가 굉장히 어떤 갑질을 행사하거나 아니면 시장 질서를 교란하는 행위, 뭐 최근에도 중앙지검에서 수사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뭐 삼바의 어떤 회계비리 아니면 뭐 인보사 사태를 불러일으킨 뭐 코오롱의 어떤 뭐 비리들, 이런 부분에도 상당히 수사가 진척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요.
네. 네. 예.
이로 인해서 항상 피해를 보는 것은 그 국민들입니다. 예, 국민들. 이 부분을 강조한 것은 굉장히 인상 깊었고, 그리고 아마 윤 총장은 이렇게 좁게 본 것 같지는 않고 좀 넓게 봐서 김성태 지금 현역 의원이 지금 좀 기소되지 않았습니까?
예. 네.
어떤 이런 취업 비리라든가 아니면 취업 청탁 이런 부분도 광범위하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게 참 우리나라의 어떤 불행한 현실인데, 이런 어떤 모든 어떤 질서에서 사실 자유와 평등의 대전제는 공정한 거고요.
채용비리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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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공정 경쟁을 좀 훼손하는 이런 측면에 대해서는 검찰이 좀 적극적으로 좀 개입하겠다, 뭐 이런 취지로 좀 들리고요.
예.
또 상당 부분 공감은 갔습니다. 다만 좀 딱 하나 이제 우려되는 것은 그 검찰이 사실 교과서상으로는 그 일종의 이제 준사법기관이라고 이제 기재가 돼 있는데, 한편으로는 너무 이제 적극적으로 검찰권을 행사할 경우에 좀 일면 우려되는 것은 이제 수사하다 보면은 좀 그 남용의 우려도 좀 없진 않거든요.
예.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전 직전 총장이었던 이제 문무일 총장 같은 경우는 검찰의 직접 수사는 좀 축소하고 이제 경찰에 대해서 수사 통제를 강화하겠다, 이런 측면을 강조했는데, 이 부분에서는 뭐 직전 총장과 신임 총장 간에 약간의 좀 간격이 좀 있어 보이지 않나 봅니다.
네. 예. 네. 아하.
예.
그렇군요. 우리 그 김 변호사께서는 서울지방변호사회장 시절부터 특히 이제 평등과 관련해서 연구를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평등 전문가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아유, 과찬이십니다. 예.
어제 그 내용을 보면서 좀 감회가 새롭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윤 총장 같은 경우에는 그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팀장을 맡았다가 좌천됐었죠. 한 2년간 거의 뭐 자기들 말로는 야인처럼 이렇게 그 일선청을 떠돌다가 제자리 못 잡고 있다가 이렇게 올라오게 됐는데, 그 평등이라는 그런 단어 그리고 공정이라는 단어가 새삼 또 의미를 갖는 그런 때가 아닌가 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제 윤석열 총장의 취임사에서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법 절차에 따른 수사라고 해서 국민의 자유와 권리가 무제한으로 희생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헌법에 따른 비례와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특히 문명 발전의 원동력인 개인의 사적 영역은 최대한 보호되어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적 자치, 사적 경제, 이런 어떤 경영의 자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을 한 것 같은데, 이것은 지금 경제 상황, 일본의 침략 경제 침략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읽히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뭐 그 취지도 상당히 좀 공감이 가는데 좀 이런 식으로 좀 검찰이 좀 그 수사를 좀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를 들면 뭐 대기업 수사 같은 경우에서도 그 대기업에 있어서 회사는 살려야 되거든요.
예. 예.
예, 회사 같은 경우는 뭐 고용 창출뿐만 아니라 우리 국가 경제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이 회사는 살려야 되는데 그 핵심적인 분위기, 어떤 오너 리스크라고 표현하는데 이런 어떤 직접적 관련자들, 그 지시를 받은 어떤 뭐 하급자들이 아니라 직접 그 지시를 하고 궁극적으로 책임을 져야 되는 그 수뇌부들에 대해서만 어떤 도려내기식으로 수사가 진행돼야 되지, 뭐 어떤 뭐 대기업이라든가 어떤 수사를 할 때는 너무 전방위적으로 수사를 하는 바람에 이 회사 자체가 시장에서 신뢰를 잃고 뭐 아니면 뭐 주식이 뭐 추락하거나 이런 식의 수사는 좀 지양하겠다, 이런 식으로 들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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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또 비례 원칙을 강조하는 거 봤을 때 똑같은 잘못을 저질러도 어떤 뭐 소규모 어떤 자영업자라든가 아니면 중소기업과 대기업과의 어떤 합리적인 어떤 수사에 있어서의 차별을 좀 보지 않겠느냐.
네. 네.
예를 들면 똑같은 잘못에서도 그 어떤 수사 지렛대를 똑같이 삼아버리면 공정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사실 궁극적인 책임은 어떤 재벌이라든가 대기업, 어떻게 보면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어떤 사회적 책임을 지고 법적 책임을 지는 것이 형평에 맞지.
네.
사실 우리 국민들이 이제 종종 이제 분개하는 것은 시장에서 사소한 껌을 훔쳤다, 무슨 먹을 걸 훔쳤다 했는데 단기 징역 6개월 나오고 실형 구속되고, 근데 누군가는 어떤 대기업 같은 경우, 오너 같은 경우는 수십억, 수백억을 횡령했는데 집행유예 나오고, 뭐 극단적인 좀 비유이긴 합니다만 공감을 못 하거든요.
네.
물론 개개의 사례마다 사정은 다르겠지만 딱 표면에 드러나는 것만 봤을 때는 누구도 공감을 못합니다. 이런 수사의 방향에 대해서는.
예.
그래서 좀 비례 원칙은 되게 말씀을 잘하셨고 그것이 우리나라 헌법상 중요한 가치 중 하나거든요.
네.
좀 이런 점을 좀 윤 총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좀 지키셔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진행되면은 임기 내에 검찰에 대한 어떤 국민의 신뢰가 굉장히 높아지지 않을까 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외과적 수사, 그 외과 수술적인 수사, 메스를 갖다 대는 그 환부만 도려내는 이 얘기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총장들이 취임을 하게 되면은 나온 얘기인데 이 부분이 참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수사하다 보면은 뭐 전직 검사들이라든가 아니면 현직에 계신 특수부의 어떤 검사들이랑 가끔 얘기 들어보면 수사하다 보면은 뭐 본인들 말에 의하면 또 터널에 좀 갇힌 느낌이다.
예.
예, 바퀴 잘 안 보인다는 거죠. 터널에 갇히다 보면은 계속 그 보이는 대로 그 뭐 강제 수사, 뭐 압수수색을 한다든가 체포를 한다든가 하다 보면은 지금 이 수사 대상이 이 전체 수사 구조에서 어느 부위에 지금 지휘해 있는지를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예. 예.
사실은. 그래서 이 터널에서 좀 벗어나고 좀 한번 국민들의 시각도 한번 지켜보고 그리고 이 수사의 궁극적 목적이 무엇인가를 수사하면서 계속 되새김질을 하다 보면 이 비례 원칙이 좀 몸에 배겨서 그럼 검찰에 대한 신뢰도 높아지고 어떤 사회적 정의도 실현되지 않을까 봅니다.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윤 총장이 그 좌고우면하지 않고 바로 돌격하는 스타일이기도 하지만, 또 그 아주 메스를 댄 듯한, 면도날처럼 이렇게 각을 뜬다고 하나요? 그런 수사로도 상당히 좀 많이 정평이 나 있으니까 한번 좀 기대를 가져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진통이 좀 있었습니다만, 윤 총장이 드디어 사령탑에 올랐고, 이르면은 오늘 아니면 주말, 늦어도 다음 주에는 검찰의 고위 인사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제까지 윤 총장의 윗기수들, 선배들이 13명이 퇴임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인사폭도 클 것 같은데 이번 인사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그 빅3라고 하죠. 통상 서울중앙지검장, 대검 반부패부장, 검찰국장 이렇게 3명. 혹시 마음속으로 낙점하신 분이 계십니까?
아유, 제가 무슨 <laughs> 낙점을 하겠습니까만 사실 검찰의 인사는 사실 그 신속히 좀 진행될 필요가 있는 게요.
네. 네.
오늘이라도 주요 어떤 검사장들 인사가 이루어져야지, 사실은 검사장 인사가 이루어져야지, 그다음에 이제 뭐 차장검사, 이제 부장검사, 평검사까지 계속 그 인사가 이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지금 일선에서는 이 사실 검사들이 인사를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물론 모든 공직자가 마찬가지겠지만은 이게 계속 뒤로 조금씩 미뤄지면은 이 뭐 평검사 인사까지도 계속 뒤로 미쳐지면 결국 수사가 제대로 지금 현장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국민들이 피해를 보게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이라도 이제 검사장 인사가 신속히 나와야 되는데, 사실 뭐 검사장이라 했을 때 뭐 검찰총장을 제외하고 가장 그 높은 지위에 있는 것은 객관적으로 고검장들이죠.
네.
예, 고검장들인데 사실 고검장들이 지위는 높지만 직접적으로 뭐 수사를 뭐 지휘하거나 할 위치에는 있지는 않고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서울중앙지검장이 가장 국민들한테 관심을 갖는 자리.
예.
뭐 윤석열 총장도 직전 서울중앙지검장에서 소위 말하는 적폐 수사라든가 어떤 사법농단 수사라든가 최근에 선박 수사까지 직접 다 이걸 지휘를 했었는데요.
네.
중앙지검장에 누가 가냐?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언급이 됐어요.
예.
그동안 뭐 참여정부의 시절에 뭐 청와대 파견됐던 뭐 이성윤 검사장이라든가 뭐부터 시작해서 뭐 이전에는 사실은 그 뭐 소윤이라고 불렸죠.
네. 예, 윤대진 국장.
윤대진 검찰국장이 원래 그 가는 자리 아니냐 했는데 이제 청문회 과정에서 이제 윤 국장의 이제 형 문제가 논란이 되면서 이제 약간 탈락하는 분위기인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뭐 언론에 보도된 것은 그 연선 동기죠. 그 배성범 광주지검장이 가장 유력하다고 하는데 좀 전 개인적으로 물론 다들 훌륭하신 분인데 개인적으로 좀 깜짝 인사도 괜찮지 않나.
네.
그 지검장이라는 지위가 일을 하는 지위입니다. 일을 하는 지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장이 뭐 예를 들면 제주지검장보다 꼭 기수가 높아야 된다. 이런 어떤 기존의 뭐 검찰 내 관습일까요? 이건 꼭 깰 필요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 지검장은 고검장과 달리 일을 하는 지위니까.
예.
그래서 저는 이 최근 2년 동안 수사를 어떻게 보면은 전면적으로 책임졌던 한동훈 제3차장 같은 경우를 뭐 기수는 뭐 좀 다른 좀 낮긴 하지만 27기까지 어차피 검사장을 이번에 승진 대상이니까 한동훈 차장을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만약에 인사를 하는 것도 그럼 본인이 수사를 계속 해와지 않았습니까?
예. 예, 27기죠, 서울연수. 네. 예.
지휘하고. 그러면은 끝까지 책임지는 어떤 모습도 되고요.
예.
그리고 어떤 검찰 내부에 아 이제는 이제 지검장 인사는 서울, 뭐 부산 뭐 이렇게 기수로 서로 간에 우열을 두는 게 아니라 일을 제대로 하고 책임을 지는 인사다라는 또 긍정적인 메시지도 줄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전 마음속으로는 한동훈 처장이랑은 전혀 <laughs> 알지 못하는 관계지만은 계속 연속성, 특히 공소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이 사법농단 수사와 이 적폐 수사는 아직 재판이 끝난 게 아닙니다.
예.
공소 유지까지 해야 되는데 이 사건을 지금 잘 여태까지 다뤄보지 않았던 뭐 아무리 유능하신 분들이라도 외부에서 이제 오게 될 경우 좀 이제 공소 유지에 낯설 수도 있고, 뭐 제 생각에는 제 생각보다는 뭐 제 바람은 한동훈 차장이 아예 중앙지검장 가면은 뭐 그것도 어떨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검찰 인사의 어떤 신선한 어떤 또 메시지를 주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한동훈 차장 얘기가 상당히 좀 많이 나오는군요. 저희가 모시는 전문가들 대부분이 한동훈 차장을 지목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뭐 대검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바로 직속 참모가 될 텐데, 이 대검 반부패부장 예전 같으면 이제 대검 중앙수사부장이지 않습니까? 이 대검 중수부장, 그 반부패부장 누가 혹시 그 물망에 오르는지.
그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총장 어차피 뭐 법무부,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청와대가 되겠죠.
예.
청와대랑 사실 그 현 이제 윤석열 총장 간에 이제 검사장 인사에 있어서는 서로 간에 이제 상호 간에 뭐 합의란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지만은 서로 간에 양해하는 구석이 있겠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윤 총장이 꼭 본인이 인사하고 싶은 그 검사장 인사를 하는 자리가 있을 텐데, 말씀하신 대로 이 반부패 부장 자리는 본인과 가장 호흡이 잘 맞고 과거에 특수수사를 같이 좀 했던 많은 분들 중에서 그 좀 자기가 잘 통하는 그 검사장을 임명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예. 예.
같이 일했던 사람들 중에서 누굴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럼 언론에는 남부지검장이니 서울중앙지검장이니 좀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뭐 여환섭 청주지검장 같은 경우도 사실 특수통이고, 이번에 이제 김학의 사건을 아주 사실 논란이 충분히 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깔끔하게 정리를 했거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논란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정리를 되게 잘했는데, 여환섭 지검장이 원래 특수통이니까 또 본인 윤석열 총장과 또 많이 또 뭐 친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네. 네. 예.
어차피 그분도 일 잘하시니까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괜찮아 보이는데.
여환섭 검사장이 지금 윤 총장하고는 대검 중수부, 서울중앙지검 특수부 1, 2부에서 계속 같이 했었죠.
예, 맞습니다. 예.
윤대진 국장은 혹시 뭐 가능성이 없겠습니까?
윤대진 국장님도 굉장히 <laughs> 훌륭하신 분이 하신데, 그 많은 국민들이 보는 앞에서 사실은 남도 아니고 이제 친형에 관해서 뭐 논란이 되고 있고, 또 더군다나 좀 친형에 대해서는 재수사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서울중앙지검에서 지금 하고 있죠.
예. 아마 굉장히 그 여론에 대한 부담이 클 거, 정치적 부담이 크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냥 그 검찰국장에서 내려와서 그냥 좀 그냥 일반 지방의 어떤 지검장으로 가는 것이 본인을 위해서, 본인의 어떤 그 다음 한 발짝 도약을 위해서는 본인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그리고 청와대도 그게 낫지 않을까 봅니다. 예.
검찰국장으로서는 지금 뭐 조남관 그 과학수사부장, 대검 과학수사부장이 물망에 오르고 있고요. 깜짝 인사, 그 적폐청산의 연속성을 위해서는 한동훈 카드, 이것도 상당히 좀 매력적인 카드로 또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당면 과제, 가장 절체절명의 과제라고 할까요? 수사권 조정 문제, 검찰개혁 문제입니다. 특히 수사권 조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창 힘을 받고 있는데 그 진용이 그렇게 구성이 되면서 연내에 가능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 조국 민정수석이 아마 오늘 중으로 이제 민정수석에서 이제 물러나고 가까운 시일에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된다는 게 거의 정설로 좀 굳혀지고 있는데요.
예. 네.
사실 조국 수석의 그동안의 검찰개혁의 논리가 이제 사실 수사권 조정의 공수처 이 두 부분에 많이 집중되지 않았습니까?
예.
이것이 곧 청와대의 의지로 이제 전해지고요. 그 연내에 이게 마무리되려면 사실은 이게 입법 사안이니까 국회에서 이제 법으로 통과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 패스트트랙 정국에서 이게 지금 또 검찰 수사 대상이 되는 의원들이 100명이 넘거든요.
네. 예.
사실 사전에 이 부분이 좀 정리가 돼야 됩니다. 정리가 되고 국회에서 서로 간에 어떤 뭐 법률안에 대해서 합의가 돼야 되는데 내년 총선이 두 눈앞에 있는 마당에 이게 과연 가능할까?
예.
좀 쉽지는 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 1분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전해지는 소식에 따르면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윤석열 검찰총장, 법무부 장관의 조국 민정수석, 그리고 후임 민정수석에는 김조원 카이사장, 이렇게 되게 됩니다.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하고는 직접적인 그 수사권 조정 내지는 검찰개혁의 파트너죠. 또 상급자기도 하고. 하지만 윤 총장은 서울대 법대 79학번, 조수석은 서울대 법대 82학번입니다. 차이가 상당히 좀 많이 나는데 좀 껄끄럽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좀 그래서 지금 김오수 법무부 차관이 사퇴를 안 하는 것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조국 수석에 지금 요청이 들어가지 않았나.
예. 네.
아무래도 사실 김오수 그 법무부 차관이 윤 총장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되는 존재거든요. 사실은 한 기수 차이도 아니고.
예.
그럼 법무부 차관이 자기보다 연성기수 한참 윗선배가 있게 되면 차관이, 그럼 장관이 아무리 대학 후배라고 하더라도 이게 부담이 됩니다. 사실 이 지점에서는 법무부 인사를 지금 차관이 지금 버티고 있는 거 봤을 때는 이거에 대해서는 윤석열 총장에 대한 일종의 견제책으로 하려는 거 아닌가.
그렇죠.
이렇게
차관이 완충적인 역할을 해줄 것이다.
그렇죠. 견제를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장을 주기 전에 주는 기회에 현 정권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수사를 하라, 비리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당부를 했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수사가 평등하게 이루어질 것이라 이렇게 보는 전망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수사권 조정 문제가 이 수면 위로 올라와서 전반적으로 다뤄질 텐데 그때 다시 한번 모셔서 말씀을 좀 듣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